소년 삼국지 제7화 흩어진 영웅들, 새로운 시대의 서막.
낙양의 불길이 차에 꺼지기도 전에 동탁 토벌을 위해 하나로 뭉쳤던 연합군은 각자의 이해관계와 야망 앞에 산산이 흩어졌습니다. 대의를 외치며 모였던 영웅들은 이제 서로를 견제하고 자신의 세력을 키우는 데 몰두했습니다. 동탁은 비록 낙양을 버리고 장안으로 도망쳤지만 그의 그림자는 여전히 천하를 뒤덮고 있었고 진짜 혼란은 이제 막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한나라의 황실은 이름뿐인 존재로 전락했고 제후들은 저마다 황제의 자리를 넘보며 칼을 갈고 있었습니다. 유비 삼형제는 불타버린 낙양의 참혹한 광경 앞에서 깊은 슬픔과 함께 혼란스러운 감정을 느꼈습니다. 수많은 백성들이 갈 곳을 잃고 떠돌았고 수도는 잿더미가 되어 버렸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의로운 뜻만으로는 이 거대한 혼돈을 잠재울 수 없음을 뼈저리게 깨달았습니다. 유비가 한숨을 쉬며 말했다. 천하의 백성들이 이토록 고통받는데 우리들의 힘은 어찌 이리도 미약한가. 동탁은 사라졌지만 이제 누가 백성들의 진정한 편이 되어줄 수 있을까. 저 불타는 낙양을 보라. 이게 정령 천하의 중심이었단 말인가? 우리 삼형제의 힘만으로는 역부족인가? 그의 목소리에는 깊은 고뇌와 안타까움이 묻어났다. 관우가 비장하게 말했다. 의 형님, 비록 연합군은 흩어졌으나 우리의 의지는 결코 변치 않을 것입니다. 백성을 구하고 도탄에 빠진 천하를 바로 세우는 것. 그것이 우리가 가야 할 길이자 천명입니다. 지금은 잠시 좌절할지라도 언젠가는 반드시 이 혼란을 끝낼 날이 올 것입니다. 우리가 있는 한 희망은 사라지지 않을 것입니다. 그의 굳건한 눈빛은 유비에게 큰 위로가 되었다. 장비가 주먹을 불끈 쥐며 외쳤다. 옳소, 이대로 주저앉을 순 없습니다. 동탁 같은 역적이 또다시 나타나지 않도록 우리가 더 강해져야 합니다. 형님의 뜻을 펼칠 수 있도록 저 장비가 어떤 역경도 헤쳐나가겠습니다. 제 장팔사모는 언제든 불의를 베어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의 우렁찬 목소리는 절망에 빠진 분위기를 뚫고 희망을 불어넣는 듯 했다. 유비 삼형제는 당장 갈 곳이 마땅치 않았습니다. 자신들만의 근거지를 마련하기에는 아직 힘이 부족했기에 그들은 새로운 길을 찾아 북방의 공손찬에게 몸을 의탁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공손찬은 유비의 옛 친구였고 황건적 토벌전에서 인연을 맺었던 사이였습니다. 유비는 공손찬에게 도움을 청하는 서신을 보냈고 공손찬은 유비의 의로움을 높이 사 그들을 따뜻하게 맞아주었습니다. 공손찬의 영지에서 삼형제는 잠시 숨을 고르며 다음 행보를 모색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공손찬 역시 원소와의 대립으로 복잡한 상황에 놓여 있었습니다. 북방의 두 거인, 공손찬과 원소는 이미 오랜 숙적 관계였고 그들의 충돌은 이제 피할 수 없는 현실이었습니다. 유비 삼형제는 공손찬의 휘하에 머무르면서도 자신들의 위치와 역할을 끊임없이 고민해야 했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남의 밑에 머무르는 것을 넘어 진정으로 백성을 위한 대업을 이룰 수 있는 길을 찾아야만 했습니다. 한편 연합군 해체 후 가장 먼저 두각을 나타낸 인물은 다름 아닌 조조였습니다. 그는 동탁 토벌전에서 보여준 뛰어난 지략과 과감한 결단력을 바탕으로 빠르게 세력을 확장했습니다. 혼란한 중원에서 유능한 인재들을 모으고 군대를 정비하며 기반을 다졌습니다. 그의 군대는 엄격한 군율과 탁월한 전략으로 무장하여 점령하는 곳마다 강력한 통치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조조가 말했다. 이 난세의 의의만으로는 천하를 바로잡을 수 없다. 강력한 힘과 냉철한 판단이 있어야만 한다. 나는 반드시 이 혼란을 끝내고 새로운 질서를 세울 것이다. 역적들을 처단하고 백성들을 구원할 자는 오직 나 조조뿐이다. 그의 눈빛에는 천하를 손에 넣으려는 거대한 야망이 번뜩였다. 조조는 전략적인 요충지를 점령하고 주변 세력들을 흡수하며 중원의 패자로 떠오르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이름은 천하에 널리 알려졌고 수많은 문신과 무장들이 그의 휘하로 모여들었습니다. 그러나 조조의 세력 확장은 필연적으로 다른 제후들과의 충돌을 야기했습니다. 특히 북방의 최강자 원소와의 대립은 피할 수 없는 운명이었습니다. 원소는 명문 사대부 출신으로 강력한 가문 배경과 넓은 영토를 기반으로 막강한 군사력을 자랑했습니다. 그는 스스로 천하의 중심이라 여기며 조조의 성장을 경계했습니다. 원소와 조조 두 거대한 세력의 충돌은 천하의 판도를 바꿀 대사건이 될 것이 분명했습니다. 중원의 하늘은 먹구름이 가득했고 언제 폭풍이 몰아닥칠지 알 수 없는 일촉즉발의 상황이었습니다. 이 외에도 강동에서는 호랑이 같은 용맹함을 지닌 송현의 아들 손책이 아버지의 뒤를 이어 세력을 키워나가고 있었습니다. 그는 젊은 나이에도 불구하고 뛰어난 무력과 통솔력을 보여주며 강동의 영웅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형주에서는 명망 높은 유표가 자리를 지키고 있었으나 그의 유약한 성정 때문에 주변 세력들의 견제를 받고 있었습니다. 서량에서는 동탁의 잔당들이 여전히 세력을 유지하며 장안을 중심으로 혼란을 야기했고 익주에서는 유장이라는 인물이 독자적인 세력을 구축하며 관망하고 있었습니다. 그야말로 천하 곳곳에서 영웅들이 저마다의 기치를 내걸고 격돌하는 대혼란의 시대가 펼쳐지고 있었습니다. 유비 삼형제는 이러한 격변의 시대 속에서 자신들의 역할을 모색해야 했습니다. 공손찬의 휘에 머무르며 때를 기다릴 것인가, 아니면 자신들만의 힘으로 새로운 길을 개척할 것인가. 그들은 혼란한 천하 속에서 백성을 위한 대업을 이루기 위해 끊임없이 고뇌했습니다. 그들의 의지는 과연 이 난세 속에서 어떤 꽃을 피울 수 있을까요? 천하의 운명은 이제 예측할 수 없는 방향으로 흘러가기 시작했습니다. 새로운 영웅들이 각자의 대의를 내걸고 격돌하는 시대가 바야흐로 펼쳐지고 있었습니다. 다음 이야기 소년 삼국지 제8화 황건적의 잔재 서주의 위기 기대해 주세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